예, 이 시간에는 포켓몬 카드 말고 다른 카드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카드는 축구 카드 하나, 그리고 짱구 일본판 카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각각 두 개씩 있습니다. 한 팩만 씩만 까보도록 하고 나머지 한 팩은 영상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보자 댓글 남겨주시는 분 한 분 추첨해가지고 오늘 까는 카드랑 그리고 이렇게 미개봉 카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팩은 선물로 남겨두고 이 두 팩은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짱구는 좀 이따 까고 먼저 프리미어리그 손흥민 선수가 나올 수 있는 카드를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축구 카드는 처음 까보는데 최근에는 축구 본 적이 없어갖고 누가 누군지 잘 모르지만 일단은 찬찬히 손흥민 선수 나오길 빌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떤 카드가 좋은지는 잘 모릅니다. 이게 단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넘기고 보너스. 에? 이렇게 보는 거네. 뭔가 했네요. 자, 제가 아는 선수는 한 명도 안 나왔고, 뜨아, 라인업 카드 한 장 나왔네요. 하여튼 축구 카드는 일단 망한 것 같습니다. 예, 대망의 짱구 카드. 여기서 개인적으로 짱구만 넣으면 됩니다. 다른 친구들은 잘 몰라가지고 일단 짱구만 보고 카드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짱구 엄마 나왔네요. 얘는 울고 있는 애고, 꽃찔찔이. 넘어가고, 짱구 나왔습니다. 일단은 짱구 일반 카드네요. 얘는 조금 나쁜 악당 같은 악당 부부 같네요. 넘어가고, 오, 짱구 아빠. 마지막으로 짱구 어린 짱구가 나오게 됐는데 이게 어떤 카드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짱구 카드 두 개 건졌습니다. 그리고 짱구 아빠, 그리고 짱구 엄마까지 이렇게 짱구 카드에서는 나왔고, 짱구 카드는 일단 성공한 것 같습니다. 짱구가 나왔으니까. 예, 이렇게 오늘 카드 두 팩을 까보았는데 이렇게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 카드들이랑 미개봉 축구 카드, 짱구 카드를 한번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